안녕하십니까, 조용호 매니저.
안녕하세요.
오늘도 열심히 출고를 한번 해보려고 준비하는데 칼이 안 나와요.
미리미리 준비를 하셨어야죠.
아니, 칼날이 여기 안에 있는.
아유, 오늘은 또 무슨 출고를 이렇게 또 준비 중이신가.
또 오늘은 X3 베이스 모델을 출고를 좀 예정해요.
베이스 모델.
네.
뭐 또 이렇게 많이 챙겨주세요 또.
네, 기본적으로 원래는 제 출고하신 고객님께 다 챙겨드린 게 있는데 오늘은 조금 특별한 게 한 가지가 있어요.
네.
하나만 더 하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X3.
베이스
X3 요번에 풀 체인지 된 모델의 장점 하나만 설명해 주세요.
장점이요?
네.
디자인이 이쁘다.
디자인이 이쁘다.
이게 사실 처음에 출시했을 때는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리긴 했어요, 온라인상에서는. 근데 실제로 보시고 지금도 차량이 구하기 힘든 이유가 물량 이슈 때문에 있지만은 이제 좀 보고서 예쁘다 이런 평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세요, 실제로.
저도 처음에는 X3 full change 된 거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별로였거든요.
솔직히 망했다고 생각해요.
아니, 왜냐면 뒷모습이 그 GV70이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아무리 프리미엄급 국산차라 그래도 국산차랑 비교하지 말아주십시오.
네네. 근데 이제 또 보다 보니까 예, 장점이 또 살아나죠. Iconic Glow라든가 저희 요번에 가격대도 좀 많이 저렴하게 나왔잖아요.
맞아요.
기존 X3 대비해가지고 차체도 커지고.
맞아요. 전선 이뻐요. 이 Iconic Glow 들어온 게 확실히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이쁘고, 오늘 출고해드릴 차량은 X3 20 베이스 모델의 화이트의 에스프레소 브라운 시트. 그래서 출고 차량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은 보시는 것처럼 Iconic Glow가 제일 눈에 띄어요. 이게 실제로 오늘같이 약간 밖에가 흐린 날이나 아니면 밤에 봤을 때 확실히 존재감이 느껴요. 지금 BMW 차량들이 5 시리즈도 그렇고 T 시리즈는 당연히 그렇고 이런 X3 이런 차량들이 존재감이 확실하다.
그쵸. 그죠, 그죠.
네, 프라이드를 느낄 수 있는 차량이다. 그리고 예전에는 사실 엔젤 아이로 해서 그런 BMW 상징적인 이제 라이트 디자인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전 디자인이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요즘 더블 헤드라이트로 이렇게 밀고 있어요. 근데 이 안에 라이트가 또 매트리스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쵸?
또 그래가지고 이제 high beam assistant나 뭐 코너링 돌 때 저희 코너링 시야도 밝혀줄 수 있고. 그리고 이 X3는 매니저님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 X3는 에어 플랩이 여기 그릴에도 들어가 있지만 여기 하단부에 여기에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총 두 개 큰 틀로 이렇게 들어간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요. 예전에는 사실 다 이렇게 세로형으로 떨어지는 그릴들이 많았다고 하면 이렇게 사선으로 선을 한 번 더 넣어주면서 어떻게 보면 좀 더 밋밋할 수 있는 디자인에 조금 더 포인트를 주었다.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전체적으로 되게 이뻐요. 깔끔하고. 특히나 베이스 모델이라서 좀 더 차가 깔끔해 보이고 또 동글동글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크롬 싫어하시는 분들인데 저는 굉장히 이런 화이트 바디에 크롬 포인트 이렇게 살짝 들어가는 거 되게 고급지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좋아해요. 예. 왜냐면은 요즘 M 스포츠는 여기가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예전에 크롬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각 트림마다 장단점을 확실히 잘 나누는 것 같아요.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사실 명칭이 이제 X라인이나 세단에서는 이제 럭셔리 모델이라고 저희 불렀죠. 좀 더 럭셔리함을 추구하게 되는 디자인이고 깔끔한 디자인. M 스포츠는 말 그대로 스포츠성을 띈 디자인이기 때문에 확실히 두 트림 간의 차이를 나눠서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성향에 맞춰서 구매할 수 있도록 잘 나눈 것 같아요.
그쵸.
예전에 X3 모델 같은 경우는 X라인이라고 하면 휠 디자인이 조금 밋밋했어요. 근데 지금은 사실 휠 디자인 같은 경우는 M 스포츠랑 크게 다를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이게 휠이 바뀐 거잖아요.
그쵸?
예, 이전에는 마차휠 같은 거 들어갔었는데 너무 안 어울렸었어요.
맞아요. 사실 X7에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휠일 수 있는데 X3에는 오히려 이 디자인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그쵸.
그래서 이것도 기가 막히게 잘 바뀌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차량 봤을 때 진짜 깔끔하고 뭐 신혼부부나 X5처럼 너무 큰 차 부담스럽다 하실 경우에는 X3 사이즈로 가는 게 딱 좋아요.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안에 용품이나 이런 것도 꼼꼼하게 챙겨드려요.
트렁크 공간이 그 20리터 정도 늘어났어요, 여기가.
네,
그래서 570리터거든요.
맞아요.
예, 그리고 요거 뒤에 이제 블라인드, 선블라인드.
차량 좀 깔끔하게 보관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이용해서 이렇게 닫아놓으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제가 X3 오너였으면은 이거 굉장히 잘 썼을 것 같아요.
그쵸.
저는 이렇게 뭔가 좀 각 맞추고 깔끔하게 정리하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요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게 이전 X3에도 있었거든요.
네.
근데 재질이 좀 더 짱짱해졌어요, 얘가.
그러니까 이 커버도 사실 이게 그때는 요만큼만 있었던 것 같은데 손잡이가 지금은 손잡이 부분도 따로 있고 이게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견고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맞아, 맞아. 그쵸.
좋은데요?
이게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처음 봤을 때.
좋아요, 이거.
밑에 하단에 수납 공간도 따로 있고 하니까.
그쵸. 지금은 짐이 있어서 그런데.
예.
그리고 이 보스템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그냥 순수히 제 개인 선물로 고객님께 드린 거예요. 고객님께서 먼저 요청해 주시긴 했는데 지금 이제 곧 이제 임신 중이시라 조만간 이제 출산 예정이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가 고객님이랑 이제 앞으로 태어날 아기가 좀 항상 건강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냥 제가 선물로 따로 준비했습니다.
아. 멋지십니다. 아주.
네, 생색 내는 거예요.
어쩐지 뭐 이렇게 부랴부랴 챙기시더라고 아침부터.
<laughs> 아니, 소중한 고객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준비를 해드려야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냥 쭉 똑같고 남편분이랑 아내분이랑 같이 오시니까 또 남성분들은 이 리본 달린 거 되게 싫어하시거든요. 네. 근데 오늘 아내분까지 같이 오시니까 리본도 꼼꼼하게 준비했어요.
아, 이거 근데 핑크색이네요.
X3랑 되게 잘 어울려요. 1열 보여드리면,
오, 핑크핑크하네요.
저는 ambient light 항상 제가 핑크색으로 바꿔놔요. 이게 제일 이쁘기 때문에.
제일 잘 보이기도 하죠.
네.
그리고
커브드 디스플레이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 디자인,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 지금 SUV에서 제일 최신형이죠. 그래서 ambient light도 이렇게 콘솔 쪽에 크게 들어가 있고, 도어 쪽에도,
저는 이 도어에 들어간 게 좀 마음에 들어요.
이 도어 쪽에,
네, 도어 쪽에 이게 있는 게, 이게 스마트 바잖아요. 5 시리즈에 들어가는 거랑 똑같은 건데 SUV 라인에서 이거 있는 거 없잖아요 지금.
네, 그쵸, 없죠.
네, 이게 유일한 모델이다 보니까 X3 이제 신형에도 이런 게 들어가는구나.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넓고 다 최신식 인포테인먼트 iOS 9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거 통풍 당연히 다 있고.
네. 저는 저 커브드 디스플레이에 OS9 들어가는 게 좀 신기했어요.
저게 사실 큰 차이는 아닌데 제일 깔끔하지 않아요.
맞아요. 좀 신기하고,
그리고 2열 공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기본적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고, 고객님께서는 제가 선루프 틴팅도 원하신다고 하셔갖고 따로 추가로 작업을 해드렸어요. 깔끔하죠?
깔끔하네요.
고객님 오시기 전에 간단하게 이런 자질구레한 소품들 좀 원래
썬팅은 어디 건가요?
썬팅은 후퍼옵틱의 프나세입니다. 고객님께서 네, 썬팅 고민이 되게 많으셨어요.
푸나세.
네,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저희 제휴되어 있는 사장님께서 작업을 잘한다고 제가 추천을 계속 드려서 결국에는 고심 끝에 푸나세로 진행하시게 되었어요. 근데 평균적으로 이제 틴팅 농도를 한다 그러면은 30에 15 국민 농도라고 하죠.
아니, 되게 썬팅이 이쁘게 잘 돼 있더라고.
푸나세가 확실히 퀄리티가 좋아요. 비싸서 그렇지.
가격대가 좀 비싸서.
비싸서 그렇지.
<laughs> 이쁘네요. 자, 이렇게 출고하고 계시는 우리 매니저님의 모습. X3 공간성 좀 얘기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공간성이야 뭐 좋죠. 큰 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x5 보시긴 하는데 이게 가격 차이가 아무래도 많이 나잖아요.
그렇죠.
2배 정도 나기 때문에 정말 내가 뒷자리 완전 무조건 뭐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소렌토나 이 정도 급이 필요하다 하면 당연히 X5로 가시는 게 맞고, 사실 뭐 그렇게 뒷자리를 크게 쓰진 않는데 그래도 좀 이 실용적인 SUV가 필요하다 라고 하면은 X3가 사실 최고의 선택이죠.
얘가 그래도 전고가 좀 낮아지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 통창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들어가면서 개방감을 좀 중요시하고, 그리고 이제 위쪽 전고를 좀 더 이제 활용하기 위해서 그 글라스 루프가 들어간 거니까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준비는 얼추 끝난 것 같고 이제 고객님 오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차량 한번 잘 인도해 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출고를 완료를 해드렸습니다. 항상 제가 출고하는 고객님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차량과 함께 안전하고 또 행복한 BMW life 즐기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평택전시장 조용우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